반갑습니다. 오늘도 박문호 박사의 뇌과학 공부, 그 수면에도 사이클이 있다고 해요. 저는 그냥 잠자면 잠자고 뭐 중간에 깰 때도 있고 선잠이 들 때도 있고 깊이 잠들 때도 있고 이 정도는 다 알고는 있었는데 이 부분을 전문용어로 수면 1단계, 2단계, 3단계, 4단계 이렇게 있다고 하고요. 그리고 렘 수면 상태와 논렘 수면 상태, 그리고 서파 수면 이렇게 나눠지더라고요. 여기 그림에서 <laughs> 제가 부족한 그림이지만 그림 실력이 좋지는 않지만 한번 그려봤어요. 일단은 지금 상태는 각성 상태죠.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여러분들도 각성 상태이고, 이 움직이면서 활동하는 그런 상태에서 이제 수면 상태에 진입을 하게 된다면 처음 잠들었을 때 한 10분 정도가 수면 1단계래요. 이 수면 1단계는 성인 기준으로 약 10분 정도가 진행이 된다고 해요. 이 각성 상태에서 수면 1단계가 시작이 되고 그 다음이 수면 2단계라고 전문 용어를 사용한다고 합니다. 수면 2단계는 성인 기준으로 약 15분 정도 진행이 된대요. 그리고 난 다음에 수면 3단계부터는 서파수면이라고 표현을 하더라고요. 서파수면. 그리고 성인 기준으로는 한 20분가량 진행이 된다고 해요. 그리고 수면 4단계. 수면 4단계에서는 아주 깊은 수면 단계를 얘기한다고 합니다. 보통 깊은 수면 단계가 45분 정도, 1차 시도할 때 45분 정도라고 해요. 그런데 제가 그 수면 사이클을 했잖아요. 지금 말씀드리는 사이클이 여기에서 각성 상태에서 시작해서 1단계예요. 그리고 난 다음에 깊은 수면 상태가 이어지고 다시 올라가서 이 사이클이 한 많게는 5번 정도 반복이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제 공부한 바로는 기본 이런 사이클이 90분 정도가 진행이 된다고 하는데, 이 90분 진행되는 동안에 렘 수면 단계가 한 사이클 안에 처음에는 조금 짧았다가 그 다음 사이클을 돌 때마다 조금씩 길어지더라고요. 렘 수면이. 꿈꾸는 시간이라고 얘기하는 렘 수면 시간이 이렇게 길어진다라고 합니다. 그런데 이 렘 수면이 길어진 만큼 꿈을 많이 꾸기 때문에 깊이 잠들어 있는 시간은 좀 짧다고 해요. 그래서 새벽에 일찍 일어나는 게 좋다. 그래서 보통 9시에서 10시 정도 잠들었을 때 뇌에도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꿈속에서는 잠을 자거나 누워있거나 앉아있는 경우가 거의 없다고 하더라고요. 꿈은 동사다 라고 표현을 하시던데, 제가 처음에 이제 꿈에 대한 책을 읽었던 거는 이제 심리학 공부를 하면서 프로이트의 꿈의 해석이라는 그 책을 접했는데, 아무래도 심리학 공부하시는 분들은 다 한 번씩은 접해본 책일 텐데요. 이 앨런 홉슨이라는 하버드 의대 정신과 교수가 낸 책을 보면 2003년도와 또 그 이후에 또 책을 낸 것 같은데, 그 책에서는 굉장히 프로이트의 그런 꿈의 해석을 좀 비판적인 내용을 해놨다고 해요. 그래서 제가 그 책을 한번 주문을 해놨거든요. 지금 책 두 권을 구입을 할 수 있을지는 모르겠어요. 오래된 책이라서. 그런데 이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프로이트는 50%는 맞지만 100% 틀렸다라고 저는 이 얘기를 듣고 조금 충격을 받기는 했는데, 그렇죠. 모두가 다 그렇겠죠. 우리가 실험을 하고 가설을 내고 그 가설이 100% 맞다라는 건 아니잖아요. 논문을 봐도 그렇듯이. 그렇게 이해를 했습니다. 저는. 뇌과학 공부를 하면서 굉장히 강조를 많이 하는 게, 이제 저도 이해를 하기 시작한 게 뭐냐면, 우리 해마는요, 새로운 정보, 새로운 경험을 할 때 기억 장치에 저장을 한다고 해요. 자동으로 해오던 그 스키마가 된 그런 부분들은요, 해마에 저장을 하지 않는다고 합니다. 이 그림에서 전 정말 깜짝 놀랐는데요. 너무 재밌는 것 같아요. 여러분도 좀 그림이 너무 이상하긴 하지만, 하나는 각성 상태, 하나는 잠을 자고 있을 때, 렘 상태일 때를 그린 그림인데요. 렘 상태에서는 제가 그림을 안 그렸는데, 여기에서 놀라운 걸 저는 이제 배웠어요. 각성 상태에서는 전전두엽에 하는 역할이 있잖아요. 그 역할을 하는 게 굉장히 활발하게 운동을 한다고 해요. 전전두엽이 해야 될 역할을 본분을 충실히 다 하는데, 렘 상태에서는요, 전전두엽도 같이 수면을 취한다고 합니다. 자나 봐요. 그 역할을 안 한대요. 그래서 그러면 전전두엽이 어떤 역할을 하는가? 전전두엽의 역할 세 가지 굉장히 중요하니까 한번 들어보세요. 첫 번째는 작업기억이에요. 작업기억. 운동을 한다라는 거거든요. 운동을 하는데 두 번째는요, 충동 억제를 한다고 합니다. 예를 들어서 하고 싶고 이게 옳지 않다라고 생각하지만 그런 충동이 불쑥불쑥 나타날 때가 있잖아요. 하지 말아야 되는 그런 부분들, 그런 부분들을 억제를 한다고 해요. 그리고 세 번째는 시간을 의식을 한다고 합니다. 왜 순서 있죠? 아침에 일어나면 이불을 개고 나와서 걸어서 화장실로 가서 샤워하고 그 다음에 준비하고 출근한다. 이런 모든 것들이 사실은 그 일련의 이 자동으로 나오는 거잖아요. 자동으로 나오는데 그러한 순서에 대한 시간을 의식하는 게 전전두엽에서 한다고 해요. 그런데 술을 먹으면 했던 말 또 하고 또 하고 하는 사람들이 많다라고 하잖아요. 뭐 익히들 다들 알고 계시겠지만 잠을 잘 때와 술 먹을 때, 잠잘 때와 술 먹을 때가 뇌 쪽으로는 같게 본다고 해요. 그게 무슨 얘기냐? 잠을 자면 이 전전두엽도 같이 쉬고 있기 때문에 역할을 안 하잖아요. 그렇다 보니까 술 취한 상태랑 비슷하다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술을 안 마셨을 때는 했던 말 또 하고 또 하고 또 하고 하는 사람이 많지 않잖아요. 그냥 일상적인 대화를 하고 또 필요한 얘기를 하고 어떤 얘기를 해야 될까 이 생각을 하면서 말을 하기 때문에 알고 있는 기억을 불러온대요. 그런데 전전두엽이 일을 하지 않으니까 이 했던 말을 계속 반복적으로 하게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본능을 억누르고 있는 두 번째 충동 억제가 있다고 했는데 술을 마시면은요, 이 충동 억제가 안 되기 때문에 슬픔이나 분노가 일어나는 그 자아라고 할까요? 그 사람의 내면의 무의식 가운데 잠재되어 있는 그런 부분들이 불쑥불쑥 나타난대요. 그래서 술을 마시면 막 우는 사람이 있는가 반면에 막 소리를 지르는 사람이 있는 반면에 또 막 화를 내는 사람, 이게 충동 억제가 안 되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우리 왜 꿈 꾸다 보면은 굉장히 저도 좀 많거든요. 너무너무 막상 깨어나서 생각해보면 그렇게까지 슬픈 일은 아니었는데 잠자다가 너무 슬퍼서 그 슬픔의 눈물을 흘리면서 제가 눈을 뜬 적이 굉장히 많거든요. 근데 막상 아, 이게 그렇게까지 슬픈 얘기는 아니었는데 할 때가 많잖아요. 그게 바로 이 전전두엽이 일을 하고 있지 않기 때문에 꿈속에서는 아주 작은 일에도 감성적인 부분이 더 크게 표출된다고 합니다. 꿈에서는 시간이 뒤죽박죽이고 등장인물이 A라는 사람하고 대화를 하다가도 갑자기 B라는 사람이 되기도 하고, 그리고 꿈꾸다가 다시 잠들었다가 다시 일어나서 또 다른 꿈으로 이어지잖아요. 그리고 위치도 서울이었다가 부산이었다가 뭐 장소도 막 이게 뒤죽박죽이고 맥락이 없기 때문이라고 하는데요. 이렇게 표현을 했습니다. 이렇게 메모를 안 해놨는데 지금 아, 내가 하고 싶은 얘기가 있었는데 이건 메모를 안 했네? 메모를 안 하니까 지금 제가 아까 봤던 그 내용을 이제 기억에게, 이 해마에게 도움을 요청하는 거예요. 왜? 저는 지금 전전두엽이 활성화가 되어 있기 때문에. 그때 뭐라고 했냐면 이 꿈의 감독이 있는데 이 꿈의 감독이요, 전체적인 그 범주화 되어 있는 경우는 알 수 있다고 그래요. 그러니까 이걸 좀 달리 표현하면 내가 만나야 될 사람이 서울에, 강남에, 테헤란로에, 타워에 알고 있는 사람을 만나야 돼. 그러면 그 만나러 가는 사람이 있는데 여기에 강남 테헤란로의 타워는 알겠는데 몇 호에 사는지를 모르는 거예요. 그래서 이 빌딩에 있는 모든 사람들을 다 문을 열어서 찾는 거예요. 그렇다 보니까 사람들이 뒤죽박죽 뒤죽박죽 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아, 그렇구나. 그래서 꿈속에서는 뭔가 일리는 있고 맞는 말인 것 같기는 한데 예, 이상하잖아요. 막상 깨고 나면은 그 사람이 그 사람이었던 것 같고 또 그 사람이 그 사람이었던 것 같고 막 이런 게 있죠. 자, 해마. 우리 여러분들도 해마는 너무너무 익숙해서 다들 아시는 그 용어잖아요. 해마는 기억의 흔적을 가지고 있다. 해마와 전전두엽은 계속 서로 소통을 하고 있대요. 이 낮 동안에는 서로서로 소통을 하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인간의 행동은 기억에서 불러온다. 여러분 혹시 30년 지나고 동창회 모임을 갔는데 거기에서 나는 잘 기억이 안 나는데 아, 야, 너 송난이 아니야? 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러면 난 전혀 그 사람이 기억이 안 나는 경우가 있지 않아요? 근데 동창 모임이었으니 그때 이 전전두엽과 해마가 서로 계속 소통을 하고 있잖아요. 그렇다 보니 해마에게 묻는데요. 아, 제가 그때 콜 걔 아니었어? 아, 맞다. 그게 맞다. 라고 추측을 하게 되고 판단을 내리고 불러온다는 거예요. 아, 맞아. 너 그때 누구지? 라고 얘기를 하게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 얘기도 저 정말 많이 와닿는데 해마에서 장기 기억으로 보내주는데요. 엄마가 아이를 출산을 하고 시집을 보내면 내 자녀를 누구에게 시집을 보냈고 그리고 어디에서 살고 있는지 그게 알 수 있잖아요. 그렇듯이 이 해마는 그 위치를 알 수 있다고 합니다. 우리 치매 환자를 보면 단기 기억부터 사라진다고 하잖아요. 장기 기억은 어딘가의 주소를 이게 다른 곳으로 보내놨기 때문에 그 장기 기억은 나중에 나중에 사라진다고 하지 않습니까? 그렇죠? 오늘은 여기 기억과 해마, 기억과 해마. 기억과 해마를 모르시는 분이 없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 같이 조금 공유를 하면 괜찮을 것 같아요. 제가 좀 몇 가지만 같이 공유할게요. 기억은 수동적 자동기억과 능동적 270페이지예요. 기억과 해마 부분 한번 몇 가지만 좀 공유할게요. 기억은 두 가지가 있네요. 기억은 수동적 자동기억과 능동적 숙성기억으로 구분할 수 있다. 기억이란 놀랍고 미묘한 현상이다. 다양한 종류와 기억이 복합적으로 동시에 작동하기 때문에 기억의 실체를 파악하기는 어렵다. 우선 기억은 수동적 자동기억과 능동적 숙성기억. 이 단어만 들어도 굉장히 의미 있는 것 같아요. 그쵸? 이렇게 구분할 수 있는데 흔히 기억을 반복적인 노력이 필요한 정신적 과정으로만 생각한다. 맞아요. 저도 기억하면 뭔가 암기하고 영어 단어 공부해야 되고 화법 암기해야 되고 이런 것만 생각하잖아요. 그러나 놀랍게도 결코 노력하거나 집중하지 않아도 대규모의 기억이 즉각 형성되는 수동적 자동 기억이 있대요. 수동적 자동 기억, 이런 용어는 많이 안 들어보셨죠? 그런데 여기 이제 좀 전문 용어가 나오거든요. 그게 바로 일화기억이다. 일화기억. 우리 기억하려고 노력도 안 했지만 아침에 일어나서 저녁까지 하루에 있었던 일들이 다 기억나잖아요. 그게 바로 일화기억이에요. 일화기억. 방금 전에 내가 10분 전에 무엇을 했는지, 그리고 오늘 아침에 누굴 만났는지, 무엇을 먹었는지, 예, 이런 게 일화기억이라고 합니다. 일화기억. 반면에 전화번호, 영어 단어, 수학 공식은 집중해서 반복해야 겨우, 여기 이렇게 써져 있어요. 겨우 암기되는 능동적 숙성 기억이다. 능동적 숙성 기억이다. 의미 기억처럼 숙성 과정이 필요한 기억은 지금은 기억에 성공했지만 며칠만 지나도 대부분 잊는다. 아, 슬프네요. 자동 기억인 일화 기억은 하루 동안 내가 한 일과 만난 사람을 모두 기억할 수 있다. 예를 들어 그렇다면 <laughs> 능동적 숙성 기억도 이렇게 일화 기억처럼 자동적으로 기억이 된다면 얼마나 좋을까요? 아무리 영어 단어를 외우고 여러분들 화법을 그렇게 암기하려고 해도, 반론화법 암기하려고 해도 안 되는 게 이 단어 때문이었네요. 능동적 숙성 기억이기 때문에. 그리고 낮 동안의 행동은 노력하지 않아도 저절로 기억되지만 반복해야만 기억되는 능동적 기억은 대뇌 신피질에서 형성된대요. 대뇌 신피질. 네. 조금 이런 말이 나오면 잘 안 들어와요, 저도. 이는 이미 저장된 이전의 기억과 새로운 기억을 연결해주는 과정이다. 대뇌 신피질의 기억은 범주화된 형태로 저장되며 주로 언어로 표상된다. 상자에 물건의 이름을 붙이듯이 의미 기억은 각각의 이름으로 기억되고 인출된다. 그래서 단어는 의미 기억의 핵심 요소이다. 감각, 지각, 기억을 공부하는 과정에서 핵심이 되는 뇌 구조는 해마와 대뇌 신피질의 상호 연결이다. 의미기억 형성은 반복된 경험의 공통 패턴이 언어로 구분되는 과정이고 시간이 소요되는 능동적 숙성 과정이다. 그래서 의미는 서서히 드러나는 과정이며 의미가 풍부한 생각의 속도는 실제 행동 속도보다 느리다. 이러한 행동 선택은 전전두엽에서 일어나며 여기 굉장히 중요한 얘기 나와 있어요. 272페이지. 이러한 행동 선택은 전전두엽에서 일어나며 기억을 인출하고 조합하는 과정에서 비교, 추론, 예측, 판단을 하게 된다. 이거는 좀 메모해 놓으셔도 좋을 것 같아요. 행동의 선택. 행동의 선택은 비교, 추론, 예측, 판단을 하게 된다. 이걸 아까 그 초등학교 동창을 만났을 때로 예를 들어 보면 초등학교 동창을 만났을 때 처음에 아, 30년 전에 내 친구의 그 요만했던 내 친구의 모습과 지금 이제 40, 50대가 된 친구의 모습, 이 서로 비교를 해보는 거예요. 아, 그래, 눈매를 보니까 그 친구가 맞는 것 같아. 이렇게 추론을 하게 되는 거고요. 그리고 예측, 맞다, 맞네, 이 친구네. 그리고 판단을 내리는 거예요. 맞아, 내 친구 아무개가 맞다 라고 판단을 내리고, 판단을 내리고 난 다음에는 무엇을 하느냐? 행동을 선택하게 하는 거예요. 이 전전두엽에서. 그러면서 전전두엽에서 행동을 선택하게 되면은 이미 이 신경세포로 전달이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행동을 한대요. 이미 건널 수 없는 강을 건넜다라고 표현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악수를 한다라든지 같은 동성 친구들끼리는 너무 친했던 친구라면 그때의 기억이 떠오르면서 아, 반가워 반가워 하면서 포옹을 한다라든지 네, 이런 행동들이 나온다고 합니다. 이 모든 신체 구조뿐만이 아니라 일련의 모든 행동들도 다 뇌과학에 의해서 나타난다고 하죠. 대단한 것 같아요. 재밌는 것 같아요. 어렵게만 생각했는데 저는 나름 교육을 잘 시켰던 것 같아요. <laughs> 암기하는 거 저 굉장히 많이 강조를 했었는데 일단은 반론 화법은 달달달달 암기를 하셔라 라고 제가 말씀을 많이 드렸는데 네, 맞다라고 판단을 합니다. 그래야 기억한 게 있어야 인출이 된다라는 거예요. 네. 자, 이러한 판단 과정은 전전두엽에서 심사숙고가 필요하다. 반면에 자동적이고 즉각적인 기억 과정이 있다. 바로 해마에서 형성되는 일화기억이다. 일화기억은 사건의 즉각적인 기록이며 의미기억은 사건의 내용을 평가하고 음미하는 숙성 과정이다. 310페이지를 보면 자전적 일화기억이 매 순간 우리의 자아를 만들어내고 있다. 개나 고양이는 사건 기억이 거의 없대요. 사건 기억. 우리가 어릴 때 동창을 만나서 어떤 일이 있었고 또 공부를 하면서 어떤 추억이 있었고 이런 사건 기억이 없기 때문에 사건 기억이 약하니 애완견에게 어제 어떠했는지 묻는 것은 의미가 없다. 뭐 의미가 없는 건 여기 책에 나와 있으니까 그렇지만 물어도 말을 안 하니까 모르는 거죠. 그쵸? 동물에게는요, 감각에 자극된 짧은 순간에 현재만 존재한다. 혹시 반려견이나 반려묘를 키우신 분들은 아실 것 같아요. 저는 이게 되게 신기했어요. 저희 강아지가 뭔가를 물고 있을 때는요, 요만한 강아지가 막 싫다고 뺏을까봐 으르렁거리거든요. 그런데 눈을 딴 데로 돌리는 순간 그 짧은 시간이긴 하지만 보는 눈앞에서 제가 빨리 그걸 주워가지고 숨기면은요, 막 으르렁거렸다가도 금세 돌아서면은 일상으로 돌아가는 거예요. 저는 그게 정말 신기했거든요. 고양이가 쥐를 잡으려고 쥐를 이렇게 잡으러 갔는데 쥐구멍 속으로 쏙 들어갔다. 그러면은요, 그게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면은 포기를 하는 게 아니라 그 기억이 없어진대요. 사라진대요. 그래서 일상적인 행동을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얘기를 듣고 아, 진짜 맞다. 우리 강아지가 그렇게 했던 거는 아, 일화 기억이 굉장히 짧구나. 있기는 있지만 그게 시간이 그 즉각 10분도 안 되는 것 같아요. 저희 강아지를 <laughs> 보면. 뺏고 난 다음에 바로 돌아서면은 금세 또 꼬리 흔들고 또 일상적인 행동을 하거든요. 그게 바로 일화 기억이구나. 동물들은 일화 기억이 짧구나. 그것도 아주 짧구나. 라는 걸 느꼈습니다. 이 책이 보통 500페이지 정도가 되는데 그림이 한 200개 정도라고 저는 세보지는 않았지만 이 박사님께서 그랬어요. 200개 정도가 된다고. 그런데 뇌 관련된, 세포 관련된 막 이런 얘기들 전문 용어가 아닌 곳은요, 너무너무 이해하기가 쉽게 예시를 많이 들어주셨어요. 그래서 누구라도 사보시면 정말, 저는 이제 여기를 뇌 관련된 기억, 해마, 이쪽 부분은 여러 번 읽어보려고요. 읽고 제 눈에 또 들어오는 게 있으면 또 공유하고 싶은 게 있으면 또 공유도 하고 싶어요. 제가 왜 느닷없이 <laughs> 갑자기 또 이런 그 영상을 하느냐, 하나라도 좀 제가 새로운 걸 알게 된 걸 같이 공유하고 싶은 것도 있고요. 그리고 제 자신도 계속적으로 다른 분야에 대해서 좀 공부를 꾸준히 하고 싶은 마음, 도움이 조금이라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